안녕하십니까, 이정환입니다. 자, 삼십육 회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났죠. 다른 과목은 뭐 차치하고 민법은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다만 박스형 문제가 좀 많이 나왔죠. 또 박스형 문제 그 나와 있는 그 뭐죠? 그 선택지? 딱 똑같았죠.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십사 번 문제까지 다 똑, 열네 개 문제가 다 똑같아서 약간 독특하게 출제를 좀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박스형 문제 굉장히 대비를 많이 했죠. 어떻게 푸는지 훈련 많이 했고, 제가 풀어드렸던 방식대로 풀으셨다면 박스형 문제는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답을 고르실 수 있었을 겁니다. <clears throat> 문제 자체는, 어, 그리고 지문 자체는 박스형 문제가 많고 긴 사례 형태가 좀 몇 개 있었지만, 특히 긴 사례 형태는 우리 제낀다 그랬죠. 그리고 긴 사례 형태의 문제들 중에서는 문제를 읽지 않고 지문만으로도 얼마든지 답을 고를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그것도 몇 번 훈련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렇게 문제 풀이를 하면서 훈련했던 그런 방법으로, 어, 삼십육 회 민법 기출 문제를 간단하게 한번 해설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대부분이 에, 마무리 자료에도 있었죠. 특히 제가 외우세요 했던 것들 중에서 많은 부분들이 출제가 그대로 됐습니다. 아, 그것만 외우셨더라도 합격증을 받는데 큰 문제가 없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왔든 이미 결과는 나온 거니까 나온 결과에 대해서 너무 뒤돌아보고 후회하고 자책하고 하지 마세요. 이 시험은, 어, 후회하고 자책할 만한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내가 고생을 좀 하긴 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훌훌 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마음에 두지 마시고 앞을 바라보세요. 아시겠죠? 점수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합격점이 안 나왔다 하더라도 좌절하거나 자책하거나 후회하거나 하시지 않는다는 거. 저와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